퇴사 직원에게 백팔십만 원 청구, 강남 치과 근로감독 착수. 입사하고 이틀 만에 퇴사한 직원에게 근로계약 약정을 들며 백팔십만 원을 배상하라고 해 논란이 된 강남 대형 치과에 노동당국이 근로감독에 나섰다. 대표원장이 단톡방 등에서 욕설을 하거나 몇 시간씩 벽을 보고 서 있는 면벽수행, 잘못을 에이포 용지에 적는 반성문 벌칙 등을 줬다는 주장입니다. 근로감독을 하루 앞두고도 대표원장은 직원들에게 주 열두 시간을 초과해 연장 근로가 이루어지거나 휴게 시간이 변경될 수 있다는 내용의 서명을 강요했다는 증언도 나오고 있다. 근로감독이 시작이 되면은 아마 문제가 분명 생길 것 같은데요. 예, 만약에 이 모든 내용이 예, 사실이라면 예, 정말 문제가 있는 거죠, 지금. 네. 마치겠습니다.